통영 희영호. 아이고, 네 번 터주고 겨우 그 얼굴 보고 있습니다 지금. 아이고, 오늘 많이 힘듭니다 선장.
형님 말 믿지 마라. 형님 말 믿어라.
야, 그 뚱땡이 좀 비켜주세요.
나오세요. 시끄럽습니다.
방댕이 크신 분, 방댕이 크신 분 저, 저, 저쪽으로 비켜주세요.
아씨, 하는구나.
씨알 잡은 것 같은데 이거?
나라도 땡겨 올리라. 무슨 장기 중요하나. 잡는 게 중요하지. 좀 못되다.
와, 네 번을 터주는데도 고기 들어온 거 보니까 엄청 들어왔나 보다.
그럼 형님이 뻗 니가 뻗더라고. 뻗는 거는 바로 챔질해야 돼. 막 하나도 안 돼.
내가 볼 때는 미친 걸 같거든.
뻗더라고.
오, 많이 힘씁니다. 오, 오, 이거 천천히 천천히.
씨알은.
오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 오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, 사이즈 좋아.
어우, 어쩌 되겠다.